거울에 비춰갖고 한번 찍으면서 언니 자기 나오고.
내 생각은 요번에 밥도 못 사는데 해가 이리
음.
맛있다. 바닥바닥하게.
지나가는 그래서 저 계산 빠르거든. 그러니까 언니가 하더라고. 아니 그냥 완전
아, 이번 주 그만.
나는 했는데 지도 신경을 쓰자고 썼는데 나한테도 썼는데 내가 그래 스물다섯 넘어가야 돼.
음.
그래 그 그 정도는 돼야 뭔가가 이렇게 평일날
어, 토요일, 어, 그거 먹고 산단 말인데 며칠마다 언니 열다섯, 아, 주말에 안 가고 그런 무료를 또
맛있겠다. <laughs> 김치에 싸 먹으면 맛있어.
내 언제는 저 저거 뭐고
김치에 싸 먹으니까 엄청 맛있어요.
그래서 식당 피거나 말거나 생사미는 아직 전국에 거기 때문에 자기는 많이 안 되거든.
음.
잡아물라면 안 그러면 사람이 기직 가면 다행인데.
당신은 뭐에 사 먹었어요? 그냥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음, 저 그날이 된장이 최고 맛나네.
된장이?
음.
맛있어요?
저 한 입 맛있어요.
맛있어요?
회가 구수해요.
아직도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진짜 맛있다.
음, 맛있어.
오, 다 먹어간다. 이제 조금 남았다.
쫄깃쫄깃한 게, 쫄깃쫄깃한 게 맛있어.
응? 이거 아직도
뭘 잠깐 동안 찍었으니까 이분이 언니 알고 보면 짧고도 길다.
또 어, 가스가 없다.
어?
가스 없다.
가스 없음요.
가스, 가스 없으니까 금방 꺼져버려.
음.
가스 여니까 다시 바글바글바글바글.
보글보글. 음, 음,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한 숟가락 먹어봐. 맛있나? 매운탕이 맛있어야 자주 오지, 이 집에.
맞아.
회는 맛있었는데 매운탕은 어떤가?
어때?
괜찮습니다. 지금 상황이 좋습니다.
맛있어?
네. 후추 냄새 납니다.
후추, 후추는, 후추,
대피가, 대피가 알려.
제피가 아니고 후추 냄새나?
아.
제피 넣어달라 그래?
아니, 아니야. 이거 후추 이것도 좀. 한거 맞지? 후추 냄새지?
매운탕 맛이 어때요?
괜찮나요? 좋습니까?
할아버지 어때요?
시원하게 맛있습니다.
먹을만 하면 안 되는데 맛있다 해야 되는데. 먹을만 하다는 별, 별로다는 뜻인데. 여기 있네, 그런.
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아, 유튜브에 올리려고.
감사합니다. 우리 이것도 간판도 받아가야지.
아,
걱정하린다.
이거는 뭐야? 장어야? 이거 장어예요?
장어, 붕장어, 가오리. 저기 저거는 이제 저기 농어.
우리 먹은 건 어느 거예요? 이거야?
여기 장어하고 강도다리야.
이거? 응. 응.
오징어하고.
응, 맛있더라.
응, 맛있죠?
어, 근데 자연산으로 들었더라고요.
예, 제가 또 어.
맛있게 먹었어요.
배달도 돼, 저 택배도 돼요?
그럼요, 그럼요.
여기 택배도 된대요. 여기 택배 좀 시켜 드세요. 거기 왔다.
우와.
저거, 저거 한 마리 매운탕 끓여 먹으면 맛있겠다.
우와. 저 도움 한 마리 얼마예요?
저 키로에 삼만 오천 원요.
아, 키로에 삼만 오천 원입니까?
저거 몇 킬로인데?
이게 한 일 킬로그램 한, 한
오백, 일 킬로, 일 킬로 한 육백.
더 된다.
칠백, 팔백 정도 되겠는데, 그건 이 킬로그램 다 돼가겠는데.
도움도 회로 먹지 않나요?